한강. 그날 새벽 찍힌 것 실시간으로 사라진 영상. 2024년 10월 12일 새벽 2시 41분 한강 교량 아래 실시간 스트리밍 중이던 한 영상이 갑자기 멈췄다. 그 화면에는 물 위로 떠오르는 어떤 형체가 있었다. 그리고 8초 후 영상이 삭제됐다. 촬영자는 드론 기사 정민호 씨. 그는 당시 수상 조명 점검 중이었다. 처음엔 떠내려온 쓰레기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열화상 카메라에 잡힌 실루엣은 온도가 있었다. 그 영상은 3분 만에 SNS 전체에서 사라졌다. 삭제 사유 보안 요청. 그날 서울시는 그 구간에 순찰 기록이 없다고 밝혔다. 그리고 민호 씨는 이틀 뒤 연락이 두절됐다. 커뮤니티 운영자 박소연은 백업 서버에서 짧은 파일 조각을 복원했다. 영상 0.7초 구간, 물결 사이에서 눈이 깜빡이는 모습이 포착됐다. 그리고 그 뒤엔 사람의 팔 같은 것. 경찰은 해당 영상을 분석했지만 실제 물체일 가능성은 낮다고 발표했다. 그러나 시민 제보 중엔 이런 문장이 있었다. 그날 한강 다리 밑에서 물속으로 손전등이 끌려 들어갔다. 순찰대 경위 김태호는 인터뷰에서 말했다. 그 구간엔 조류나 수초가 없어요. 근데 분명 무언가 물살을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그의 기록은 공식 보고서에서 삭제된 상태였다. 10월 20일 같은 위치 CCTV가 다시 켜졌다. 첫 프레임엔 아무것도 없었지만 다섯 번째 프레임부터 수면 위에 흔들리는 그림자가 있었다. 그 형태는 사람보다 컸다. 음향 전문가가 복원한 당시의 오디오 트랙엔 움직이지 마라는 희미한 남성 음성이 남아 있었다. 누가 말한 건지는 밝혀지지 않았다. 단지 드론에선 마이크가 꺼져 있었다. 지금도 온라인엔 한강 실황생물 영상을 봤다는 증언이 남아있다. 눈과 마주쳤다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같은 말을 남긴다. 그건 사람의 눈빛이 아니었어요. 다음 실화 미스터리 다큐가 궁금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기록을 따라가세요.